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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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를 사랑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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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사랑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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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사랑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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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를 사랑해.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는 회사 오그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도 회사명은 정확히 늘 그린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주식회사 늘그린은 어떤 회사인가요?
어, 저희 우리나라에서 생산하고 있는 현미를 베이스로 해서 아주 건강하고 맛있는 그래놀라 제품을 만들고 있는 현미 가공 전문 식품업체입니다.
오, 현미 가공식품 업체. 아니 근데 현미라고 하는 게요, 흔히 생각할 때 어, 뭔가 좀 소화가 좀 잘 안 된다.
아, 그죠.
어, 그리고 좀 약간 까슬까슬하게 좀 약간 그 식감이 별로 좋지 않다?
네.
이런 생각들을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뭐 다이어트에도 좋다, 건강에도 좋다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미리 불려놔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 때문에 밥으로 드시기에는 되게 불편하신 경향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는 특허받은 퍼핑 기술을 활용해서 현미를 바삭하게 뻥튀기 해냈습니다.
음. <gasps> 아우.
그래서 육 개월 된 애기들도 먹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부드럽고 바삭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있는 그런 퍼핑 현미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천연당 그리고 천연 파우더 같은 걸 입혀서 맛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제품입니다.
오. 아, 또 천연 당을 이용을 하셨군요.
네.
건강하고 맛있게.
네, 맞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제가 좀, 좀 약간 그 이런 어떤 제품들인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지는데, 제가 작년에 왔을 때랑 또 제품들이 또 달라졌어요.
네. 네네. 아, 그쵸.
예, 소개를 좀 해주세요.
그렇죠. 네. 네, 저희가 작년까지는 사 종을 가지고 왔었는데요.
예.
요번에는 저희가 더 바삭한 식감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로스팅 현미라는 걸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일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오 종의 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고소하고 바삭한 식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래놀라 제품을 맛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아, 이 오 종 중에 제가 좀 다 먹어보고는 싶은데요. 또 다 못 먹어봐요.
아, 그죠? <laughs> 네, 맞습니다.
어떤 걸 먹어보면 좋을까요?
어, 저희가 제품을 한번 이렇게 그 시식을 한번 해봤었는데요.
네.
어, 카카오 맛이 넘버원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카카오 맛을 한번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제품을 드실 때는 여기 위쪽을 이렇게 뜯으셔서 예, 요렇게 안에 이미 저희가 스푼을 넣어놨거든요.
네. 예, 이렇게 뜯어서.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냥 바로 우유 작은 거 하나 쭉 부으시고, 그리고 바로 스푼으로 뜨, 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우유를. 오.
자, 드셔보시겠어요?
네. 아우, 또 이 스푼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굉장히 또 편리하네요.
네.
우유만 쏙 부어서 같이 먹으면 되는.
네, 네, 그렇습니다.
오, 이, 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안에 보시다시피 초코 청크가 들어가 있어서 씹는 맛이 어마무시하게 맛있어요, 진짜.
음. 야, 진짜요?
네네. 네.
바삭바삭. 아, 이거 소리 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마 들릴 거예요.
네네.
음, 음, 바삭바삭하고요.
<laughs> 그죠?
음, 그 초코 청크?
네네, 초코 정크.
아, 정크. 이건 씹히면 씹힐수록 이 초콜릿의 그 달콤한 맛이 그냥 입안으로 싹 퍼지고요.
네, 네. <laughs>
또 이 제품들이 홈쇼핑에 나가서 네.
네. 아, 맞아요. 저희 광고할 거 있어요. 자랑할 게 있어요.
네.
저희가 오종 준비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달 중순쯤에 홈앤쇼핑에서 홈쇼핑을 계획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제품 아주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 가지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음. <laughs> 그렇군요.
네.
또 이렇게 요거트에다가 <clears throat>
아, 네. 고객님들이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요거트에다가 약간의 토핑용으로 요렇게 얹으셔가지고 스프로 떠드셔도 너무 괜찮은 간식이 될 것 같습니다. 애기들도 너무 좋아하고요.
아, 그니까요.
네네.
이제부터는 뭔가 아침에 배고파, 공복이야 이런 것 때문에 힘든 생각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아니 진짜 제가 작년에 왔을 때보다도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다, 발전이 됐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어우, 감사합니다. 네네.
앞으로도 뭔가 발전하는 회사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고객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더 건강하고 더 맛있고 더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지금은 그래놀라 시리얼 쪽으로 조금 더 포커싱을 두고 있지만 나중에는 뭐 단백질 파우더라든지 영유아용으로 스낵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선보여서 여러분 기대에 부응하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비자들이 가장 사랑하는 곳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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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를 사랑해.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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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를 사랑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